홍준표를 포함한 홍준표와 아이들이네.
네.
예.
이재민 대피소에 가서 구태여 연설을 하겠다고.
아, 진짜 민폐입니다.
네.
안 그래도 대피소가 좁아가지고 연단에서까지 쉬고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 다 내쫓고 굳이 연설을 하겠다고.
네.
그것도 오랜 시간.
이게 민폐예요, 민폐.
<laughs>
뭐 요번에 가서 그랬대요. 뭐 기자들한테 나 요번에 장화 안 신었지 뭐 이러면서 그 지난번
어.
아, 뭐야.
청주 그 비 때 <laughs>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잖아. 그래서 제가 유머러스하게 접근했지만 실상 들어갔을 때 똑같습니다. 청주에서 했었던 일들이나 요번 포항 지진에 가서 그 굳이 연단에 올라가서 자기가 연설을 하는 바람에 진짜 심신이 피폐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, 이재민 분들이.
아, 이재민 대피소에서 연설이 뭐다 쓰려고 필요해요, 이게.
그러니까요, 지가 뭐 가서 해줄 수 있는 것도 없어요.
그러니까 현재 복구 상황이 어느 정도 됐는지 전달만 해주면 되지 무슨 국회의원 연설 뭐 그걸 왜 듣고 있어요.
예, 그래 가서 위로하고 그리고 이제 당 차원에서 어떻게 하겠다 이제 메시지 전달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.
음.
근데 가가지고 왜 이재민 분들을 괴롭히냐고요.
그게 근데 정말로 막 그 막 가슴 뜨거워지는 사람들의 그 현장에서 <laughs> 열심히 일하는 모든 분들의 공동체감 있잖아요.
네.
네.
우리가 뭉쳐서 이, 이걸 어, 해결해 나가겠다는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좋은 연설이면 또 모르는데,
그렇지. 그런 것도 아니야.
네. 그 현장 상황 자체가 라이브로 방송이 일단 되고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 홍준표가 그 연설을 하는 장면도 이제 보여졌는데, 현장은 진짜 아수라장이고 다들 이제 일하다가 이제 들어와서 쉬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셨는데, 그런 분들한테 연설을 해봐야 누가 들어요.
네. 어. 네. 그런 상황에서 편하게 쉴 수도 없을 뿐더러 좀 안정적이고 싶어하고 그러잖아요.
네.
일단은 뭐 밖에 뭐 어떻게 될지 그 미래 자체도 불투명하고 하는 상황인데 와가지고 그렇게 듣기도 좋은 목소리도 아닌 사람이 장시간 그렇게 떠들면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.
그렇죠.
이거 <laughs> 테러야 이건.
진짜 쏴버리고 싶겠다. <laughs> 네, 테러예요.
네, 테러예요.
그리고 현장 방문할 때 홍준표만 움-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. 혼자 차 타고 움직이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 공무원들이 손이 그쪽에 쏠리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복구 현장에 더 손이 가야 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낭비예요, 이건 다.
그렇죠.
맞아.
차라리 복구 현장 가서 차라리 복구를 좀 도와주던가 진짜로.
돌이라도 하나 더 줍는 게.
예. 하여튼 홍준표가 이렇게 공감이 전혀 안 되는 행보를 보여주면서 또 옆에서 어시스트를 쳤네요. 포항 지역구의 김정재, 이 사람이 긴급특별 교부세 투입을 놓고 자신의 공치사 이것도 하는 문자를 돌려가지고 또 논란이
네.
아,
되고 있죠.
특별교부세 사십억과 또 수능을 일주일 연기한 거를 마치 자신의 공덕인 양 문자 메시지에서 묘사를 했는데, 근데 이걸 공덕인 양 연출한 것도 문제지만 이걸로 생색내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참 저급한 방식인 거죠.
이 정도면 미친 새끼다 이거. 그러니까 그런 문자 돌릴 시간에 그 피해 입은 그런 걸 정확히 분석을 해가지고 자신이 그 지역구 의원이잖아요.
네.
해야 될, 앞으로 해야 될 문제, 지역구 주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을 해야 되나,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냐, 그런 걸 연구해야지. 그 문자 보낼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정치인 아니면 정치꾼입니다. 지역에서 이렇게 의원 몇 선씩 해가지고 토가 되기 위해서 그냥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에요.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겁니다.
음.
일단 두 가지 주장에 대해서 이제 팩트를 좀 잡아보면은, 이 일단은 사십억 원이라는 돈이 나온 거는, 특별교부세로 사십억 원이라는 돈이 나온 거는 이낙연 국무총리가 와서
네. 네.
음.
어, 그 대책본부에 와 있는 자리에서 포항시장 이강덕 포항시장이 응급복구 대책으로 백억 원 지원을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그게, 어, 결정이 된 거고요.
네. 네.
두 번째 그 수능 연기 관련된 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청와대 홈페이지에 엄청난 양의 그 수능생들의 어려운 일들이 있었고 그, 그것 때문에 수능을 치기 어렵다는 그런 청원이죠.
네.
청원이 계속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거를 청와대에서 이제 긴급하게 결정을 내린 거죠.
네. 그렇죠. 뭐 <laughs> 지들이 잘해서 한 게 아니라 어차피 정부에서 다 이런 대책에 관해서 민심을 다 수렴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꼭 그런 일들이 자기들 때문에 이, 이런 이것도 관심종자예요.
네.
<laughs> 관심종자들이 보통 그러거든. 어, 내가 내가 얘기하니까 됐다 막 이런 애들 있잖아.
모든 일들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죠.
<laughs> 그러니까 예, 이거 질환입니다.
네.
예, 심각한 질환이고요. 예, 하여튼 이렇게 자유한국당의 당대표, 최고위원, 그리고 지역구 의원, 그리고 당 차원에서까지 예, 포항에서 일어난 재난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장난을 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온 국민의 분노를 사고 있다.
음.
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예, 자유한국당 예, 이 정도 수준입니다. 제일 야당이란 데가 이 정도 수준이고 지금 뭐 보수 대통합을 한다네 뭘 한다네 하는데 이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보수라고 떠드는 것 자체도 참 부끄러운 일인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최고위원이라는 사람 있죠? 류여해 씨.
네.
예, 말도 안 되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.
자유한국당이 일관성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그 천벌이라고, 지진을 천벌이라고 묘사를 했죠. 네.
분노해서 정부한테 이걸
어, 어느 시대야.
진짜 이게 예, 이게 얼마나 잔인한 표현이냐면, 그래요.
벌로 줬다. 예.
이제 현 정부가 얼마나 밉겠어. 자기랑 반대되는 입장에, 정치적으로 반대되는 입장의 사람들이니까 싫겠죠. 그렇다 하더라도 대형 참사가 나서 국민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그 사건을 가리켜서 뭐 하늘이 내린 천심, 천벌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. 천벌이라 그러면은 다 찾아가지고 발본색원 안 돼요. 류여해가.
아.
아,
자기는,
<laughs>
천심.
자기는 천벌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다.
어, 그러니까 천벌 뭐 이라는 뭐 의견이 있다라면서 자기 의견을 거부하는 듯한 <laughs> 그 발언을 했죠.
이렇게 궁색한 변명을 했죠.
그래서 네. 근데 사실은 그거는 좀 너무 유치하고 말이 안 되는 거라는 건 다 알잖아요. 본인이 최고위원이고 공적인 자리에서 그런 말을 했다면 그게 일부 사람들의 의견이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어느 정도 동조했고 그걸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 발언을 쓴 거잖아요.
그렇죠.
네.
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를 제재하고 표현을 바로 잡아줘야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,
음.
아니요, 이거는 본인의 마음에서 우러나왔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원래 누구를 죽이고 싶다고 말을 하려고 해도 나 너를 죽일 거라고 안 하고 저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잖아요. 그냥 완곡히 돌려 말하는 거지 정치인이니까.
그렇죠.
네.
유열 씨의 태도를 보면, 어, 뭐, 본인은 문재인 그 대통령의 발언을 반쯤 뚝 잘라가지고 왜곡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을 텐데.
네.
<laughs> 네.
네. 아니, 뭐, 과거에 또 그런 모습도 많이 보여줬었고요.
네.
그리고 또 그 당대표 나왔을 때 그 이렇게 유세하는 거 보면은 솔직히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보기 힘들잖아요.
그렇죠. 사실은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뭐 이런 거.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정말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정말 이건 아니야.
아까 그 천심? 뭐 그런 표현 자체도 되게 전근대적인 표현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. 약간 그게 시스템이 되게 미흡하고 사회에 대해서 약간 어느 정도 이해가 안 됐을 때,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 나타나는 게 <laughs> 그 천심 이런 거잖아요.
맞아요.
네.
네.
무슨 제정일치 사회예요, 우리가?
그러니까 <laughs> 너무 웃겼어.
<laughs> 아니, 그럼 뭐 문재, 문재인 대통령이 하늘에 대고 뭐 절이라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그 기원제라도 지어야 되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를, 이게 진짜 자유한국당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.
그러니까요.
예. 더 이상 이제 수준에 대해서 거론하고 싶지도 않아요, 이제.
그 옛날부터 되게 막말을 많이 해왔잖아요.
네.
예전에 기사에서 봤는데 뭐 예전에 문 대통령의 탄핵 사유를 얘기를 하면서 무슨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을 뭐 존중해야 된다는 그 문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글이 있었는데 그걸 얘기하면서 뭐 이것은 직무유기이자 헌법 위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때 홍준표 대표가 오버액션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
예. 예.
<laughs> 근데 나 이거 너무 웃긴 거야.
아, 서로,
홍준표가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막말을
진짜.
서로 합이 안 맞아.
뭐 묻은 게가 뭐 묻은 게 나무란다,
<laughs>
너무 웃겼어요
진짜.
아,
이거.
아.
너무 웃겨.
네, 웃기지도 않고, 진짜. <laughs> 이제 포기했어, 이 사람들. 그냥 뭔 얘기만 나오거나 이렇게 매스컴에 얼굴만 나와도 웃겨요.
그러니까 이분이 악플이 많다는 걸 본인도 알고 계셔요. 그래가지고 악플 보면서 즐긴다고. 그 이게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.
음,
무관심보다 악플이 낫다, 뭐 관심이 있는 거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니에요.
관, 이 사람 이제 보니까 그 정치인들이나 특히 관종들, 관종들은 이런 그 자기한테 안티적인 그런 것도 되게 즐기거든요.
<laughs> 어, 맞아요, 맞아요.
음,
악플을 보면서 즐긴다. 그만큼 나를 인정하는구나. 고맙다는 생각이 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
태극기로 두드려 맞는 한이 있더라도 그 현장에 나가잖아요. 그게 관심 받고 싶은 거거든요.
음.
맞아요.
정상적인 사람은 본인의 신체에 위해가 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곳에 안 나타나죠. 근데 본인은 관심이 필요하거든.
또 어떻게 보면은 관심도 관심인데 저는 그 사람 보면서 누가 자꾸 떠오르냐면 그 사이비 종교 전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어떤 모욕을 받아도 그게 자기의 그 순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요.
<laughs> 소명.
네, 소명.
음,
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떠오르는 거예요.
예.
네.
이분도 제가 봤을 때 이제 질환이 좀 의심돼요. 저는.
그럼요.
예, 솔직히 뭐 몇 명 있어요. 제가 질환으로 의심하는 사람들이 뭐 아까 말씀드렸던 홍준표, 그다음에 이분 류여해 씨, 그리고 뭐 저, 예전에 얘기했었잖아요.
네. 음.
정미홍 뭐 이런 사람들, 뭐 나경원, 그다음에 또 조원진, 또 뭐 김진표, 그리고 또 그 신동욱 뭐 이런 사람들, 이 정도 수준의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질환이다.
어, 너무 많은데? <laughs>
그 중에 이제 굳이 탑쓰리를 따지자면 그 중에 류여해가 포함된다.
맞아요.
음.
그런 생각까지 들어요.
그리고 자신이 얘기한 게 이러이러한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를 마치 언론에서 지적이 있다는 걸 빼고 자기 발언인 마냥 얘기를 했다고 억울하다고 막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근데 이 사람이 그 문재인 대통령이 팽목항 방명록에다가 그 글을 썼던 거를 되게 이렇게 한 부분만 봐가지고 그
네.
미안하고 고맙다라고 했는데,
공격하는 네네네.
예.
네.
얘들아 너희들이 촛불광장의 별빛이었다. 너희들의 혼이 천만 불꽃이 되었다. 미안하다 고맙다라는 글을 방명록에 올렸는데 페이스북에다가 왜 고맙다고 썼을까? 막 다시 한번 생각해봅시다 여러분. 막 이러면서 비꼬는 식의 얘기를 막 올려요.
음.
왜 고맙다고 썼을까를 이해 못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세월호 사건에 대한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.
그러니까 맥락 없이 그냥
이 사람은.
그렇죠. 그러니까 본인이 류여해인 거죠.
그렇죠.
네.
<laughs> 아니, 그 제가 기억나는 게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당시에 세월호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팽목항에 조용히 갔다 오셨어요. 그래서 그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주요 언론에는 그렇게 많이 노출이 안 됐고 그 진보 언론 쪽에서 많이 회자가 됐었는데 가가지고 어떤 정치적인 뭐 스탠스 그런 거 전혀 없었어요. 발언도 안 하고 그냥 그 현장만 이렇게 묵묵히 보고 왔었던 그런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 그 진정성이죠.
음.
그 진정성으로 아이들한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왜 안 생기겠습니까?
그러게요.
예. 근데 그 고맙다라는 표현 하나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도하는, 예.
음.
질환이네, 이 정도면.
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거죠. 그렇게 책임감이 많다며? 그러면 이런 천재지변까지도 다 책임져봐. 이런 느낌인 거고.
아, 유치해.
이게 이런 공격 자체가 뭐 한 번 있는 게 아니잖아.
네.
노무현 대통령 때 생각해보면은 비가 좀 덜 와서 가물기만 해도 그게 다 내 책임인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.
네. 음.
그런 상황 자체를 다시 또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
그때 뭐 엄청나게 몰아갔잖아요. 뭐 무슨 일만 있어도 다 그냥 대통령 탓이었잖아요.
음.
그때는. 그런 식으로 세뇌시킨 거죠, 언론들이. 네.
두 번째 그 수능 연기 관련된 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청와대 홈페이지에 엄청난 양의 그 수능생들의 어려운 일들이 있었고 그, 그것 때문에 수능을 치기 어렵다는 그런 청원이죠.
네.
청원이 계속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거를 청와대에서 이제 긴급하게 결정을 내린 거죠.
네. 그렇죠. 뭐 <laughs> 지들이 잘해서 한 게 아니라 어차피 정부에서 다 이런 대책에 관해서 민심을 다 수렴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꼭 그런 일들이 자기들 때문에 이, 이런 이것도 관심종자예요.
네.
<laughs> 관심종자들이 보통 그러거든. 어, 내가 내가 얘기하니까 됐다 막 이런 애들 있잖아.
모든 일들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죠.
<laughs> 그러니까 예, 이거 질환입니다.
네.
예, 심각한 질환이고요. 예, 하여튼 이렇게 자유한국당의 당대표, 최고위원, 그리고 지역구 의원, 그리고 당 차원에서까지 예, 포항에서 일어난 재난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장난을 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온 국민의 분노를 사고 있다.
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예, 자유한국당 예, 이 정도 수준입니다. 제일 야당이란 데가 이 정도 수준이고 지금 뭐 보수 대통합을 한다네 뭘 한다네 하는데 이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보수라고 떠드는 것 자체도 참 부끄러운 일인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최고위원이라는 사람 있죠? 류여해 씨.
네.
예, 말도 안 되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.
자유한국당이 일관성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그 천벌이라고, 지진을 천벌이라고 묘사를 했죠. 네.
분노해서 정부한테 이걸
어, 어느 시대야.
진짜 이게, 예, 이게 얼마나 잔인한 표현이냐면, 그래요.
벌로 줬다. 네.
이제 현 정부가 얼마나 밉겠어. 자기랑 반대되는 입장에, 정치적으로 반대되는 입장의 사람들이니까 싫겠죠. 그렇다 하더라도 대형 참사가 나서 국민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그 사건을 가리켜서 뭐 하늘이 내린 천심, 천벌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. 천벌이라 그러면은 다 찾아가지고 발본색원 안 돼요. 홍준표를 포함한 홍준표와 아이들이네.
네.
예.
이재민 대피소에 가서 구태여 연설을 하겠다고.
아, 진짜 민폐입니다.
네.
안 그래도 대피소가 좁아가지고 연단에서까지 쉬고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 다 내쫓고 굳이 연설을 하겠다고.
네.
그것도 오랜 시간.
이게 민폐예요, 민폐.
<laughs>
뭐 요번에 가서 그랬대요. 뭐 기자들한테 나 요번에 장화 안 신었지 뭐 이러면서 그 지난번
어.
아, 뭐야.
청주 그 비때 <laughs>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잖아. 그래서 제가 유머러스하게 접근했지만 실상 들어갔을 때 똑같습니다. 청주에서 했었던 일들이나 요번 포항 지진에 가서 그 굳이 연단에 올라가서 자기가 연설을 하는 바람에 진짜 심신이 피폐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, 이재민 분들이.
아, 이재민 대피소에서 연설이 뭐다 쓰려고 필요해요, 이게.
그러니까요, 지가 뭐 가서 해줄 수 있는 것도 없어요.
그러니까 현재 복구 상황이 어느 정도 됐는지 전달만 해주면 되지 무슨 국회의원 연설 뭐 그걸 왜 듣고 있어요.
예, 그래 가서 위로하고 그리고 이제 당 차원에서 어떻게 하겠다 이제 메시지 전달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.
응.
근데 가가지고 왜 이재민 분들을 괴롭히냐고요.
그게 근데 정말로 막 그 막 가슴 뜨거워지는 사람들의 그 현장에서 <laughs> 열심히 일하는 모든 분들의 공동체감 있잖아요.
네.
네.
우리가 뭉쳐서 이, 이걸 어, 해결해 나가겠다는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좋은 연설이면 또 모르는데, 네.
그렇지. 그런 것도 아니야.
그 현장 상황 자체가 라이브로 방송이 일단 되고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 홍준표가 그 연설을 하는 장면도 이제 보여졌는데, 현장은 진짜 아수라장이고 다들 이제 일하다가 들어와서 쉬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셨는데, 그런 분들한테 연설을 해봐야 누가 들어요.
네. 어. 네. 그런 상황에서 편하게 쉴 수도 없을 뿐더러 좀 안정적이고 싶어하고 그러잖아요.
네.
일단은 뭐 밖에 뭐 어떻게 될지 그 미래 자체도 불투명하고 하는 상황인데 와가지고 그렇게 듣기도 좋은 목소리도 아닌 사람이 장시간 그렇게 떠들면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.
그렇죠.
이거 <laughs> 테러야 이거.
진짜 쏴버리고 싶겠다. <laughs> 네, 테러예요.
네, 테러예요.
그리고 현장 방문할 때 홍준표만 움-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. 혼자 차 타고 움직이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 공무원들이 손이 그쪽에 쏠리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복구 현장에 더 손이 가야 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낭비예요, 이건 다.
그렇죠.
맞아.
차라리 복구 현장 가서 차라리 복구를 좀 도와주던가 진짜로.
그냥 돌이라도 하나 더 줍는 게.
예. 하여튼 홍준표가 이렇게 공감이 전혀 안 되는 행보를 보여주면서 또 옆에서 어시스트를 쳤네요. 포항 지역구의 김정재, 이 사람이 긴급특별 교부세 투입을 놓고 자신의 공치사 이것도 하는 문자를 돌려가지고 또 논란이
네.
아,
되고 있죠.
그 특별교부세 사십억과 또 수능을 일주일 연기한 거를 마치 자신의 공덕인 양 문자 메시지에서 묘사를 했는데, 근데 이걸 공덕인 양 연출한 것도 문제지만 이걸로 생색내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참 저급한 방식인 거죠.
이 정도면 미친 새끼다 이거. 그러니까 그런 문자 돌릴 시간에 그 피해 입은 그런 걸 정확히 분석을 해가지고 자신이 그 지역구 의원이잖아요.
네.
해야 될, 앞으로 해야 될 문제, 지역구 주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을 해야 되나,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냐, 그런 걸 연구해야지. 그 문자 보낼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정치인 아니면 정치꾼입니다. 지역에서 이렇게 의원 몇 선씩 해가지고 토가 되기 위해서 그냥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에요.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겁니다.
음.
일단 두 가지 주장에 대해서 이제 팩트를 좀 잡아보면은, 이 일단은 사십억 원이라는 돈이 나온 거는, 특별교부세로 사십억 원이라는 돈이 나온 거는 이낙연 국무총리가 와서
네. 네.
음.
어, 그 대책본부에 와 있는 자리에서 포항시장 이강덕 포항시장이 응급복구 대책으로 백억 원 지원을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그게 어, 결정이 된 거고요.
네. 네. 류여해가.
아.
아,
자기는,
<laughs>
천심.
자기는 천벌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다.
어, 그러니까 천벌 뭐 이라는 뭐 의견이 있다라면서 자기 의견을 거부하는 듯한 <laughs> 그 발언을 했죠.
이렇게 궁색한 변명을 했죠.
그래서 네. 근데 사실은 그거는 좀 너무 유치하고 말이 안 되는 거라는 건 다 알잖아요. 본인이 최고위원이고 공적인 자리에서 그런 말을 했다면 그게 일부 사람들의 의견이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어느 정도 동조했고 그걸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 발언을 쓴 거잖아요.
그렇죠.
네.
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를 제재하고 표현을 바로 잡아줘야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.
음.
아니요, 이거는 본인의 마음에서 우러나왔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원래 누구를 죽이고 싶다고 말을 하려고 해도 나 너를 죽일 거라고 안 하고 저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잖아요. 그냥 완곡히 돌려 말하는 거지, 정치인이니까.
그렇죠.
네.
유열 씨의 태도를 보면 어, 뭐 본인은 문재인 그 대통령의 발언을 반쯤 뚝 잘라가지고 왜곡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을 텐데.
네. 네.
<laughs> 네.
아니, 뭐, 과거에 또 그런 모습도 많이 보여줬었고요.
네.
그리고 또 그 당대표 나왔을 때 그 이렇게 유세하는 거 보면은 솔직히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보기 힘들잖아요.
그렇죠. 사실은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뭐 이런 거.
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정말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정말 이건 아니야.
아까 그 천심? 뭐 그런 표현 자체도 되게 전근대적인 표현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. 약간 그게 시스템이 되게 미흡하고 사회에 대해서 약간 어느 정도 이해가 안 됐을 때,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 나타나는 게 <laughs> 그 천심 이런 거잖아요.
맞아요.
네.
네.
무슨 제정일치 사회예요, 우리가?
그러니까 너무 웃겼어.
<laughs> 아니 그럼 뭐 문, 문재인 대통령이 하늘에 대고 뭐 절이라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그 기원제라도 지어야 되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게 진짜 자유한국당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.
그러니까요.
예. 더 이상 이제 수준에 대해서 거론하고 싶지도 않아요, 이제.
그 옛날부터 되게 막말을 많이 해왔잖아요.
네.
예전에 기사에서 봤는데 뭐 예전에 문 대통령의 탄핵 사유를 얘기를 하면서 무슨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을 뭐 존중해야 된다는 그 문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글이 있었는데 그걸 얘기하면서 뭐 이것은 직무유기이자 헌법 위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때 홍준표 대표가 오버액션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
예. 예.
<laughs> 근데 나 이거 너무 웃긴 거야.
아, 서로,
홍준표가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막말을.
진짜.
서로 합이 안 맞아.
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게 나무란다,
<laughs>
너무 웃겼어요
진짜.
아,
이거.
아.
너무 웃겨.
네, 웃기지도 않고, 진짜. <laughs> 이제 포기했어, 이 사람들. 그냥, 뭔 얘기만 나오거나 이렇게 매스컴에 얼굴만 나와도 웃겨요.
그러니까 이분이 악플이 많다는 걸 본인도 알고 계셔요. 그래가지고 악플 보면서 즐긴다고. 그 이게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.
음,
무관심보다 악플이 낫다, 뭐 관심이 있는 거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니에요.
관, 이 사람 이제 보니까 그 정치인들이나 특히 관종들, 관종들은 이런 그 자기한테 안티적인 그런 것도 되게 즐기거든요.
<laughs> 어, 맞아요, 맞아요.
음,
악플을 보면서 즐긴다. 그만큼 나를 인정하는구나. 고맙다는 생각이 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
태극기로 두드려 맞는 한이 있더라도 그 현장에 나가잖아요. 그게 관심 받고 싶은 거거든요.
음.
맞아요.
정상적인 사람은 본인의 신체에 위해가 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곳에 안 나타나죠. 근데 본인은 관심이 필요하거든.
또 어떻게 보면은 관심도 관심인데 저는 그 사람 보면서 누가 자꾸 떠오르냐면 그 사이비 종교 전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어떤 모욕을 받아도 그게 자기의 그 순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요.
소명.
네, 소명.
음,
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떠오르는 거예요.
예.
네.
이분도 제가 봤을 때 이제 질환이 좀 의심돼요. 저는.
그럼요.
예, 솔직히 뭐 몇 명 있어요. 제가 질환으로 의심하는 사람들이 뭐 아까 말씀드렸던 홍준표.
네.